사랑하는 신입생 여러분, 그리고 학부모님 여러분, 교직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저는 서울예술실용전문학교 이사장 주진노입니다. 신입생 여러분의 입학의 기쁨과 환영의 인사를 직접 만나서 드려야 하나 국가적 어려움을 함께하고 있기에 영상으로 인사드립니다. 이천이십 년은 신입생에게는 잊을 수 없는 한 해가 될 것입니다. 새로운 친구들과 교수님과의 만남은 조금 뒤로 미루었지만 우리는 난관을 극복하고 또다시 앞으로 나아가는 한 해가 될 것이기 때문입니다. 우리 학교는 천구백칠십사 년 설립 이후 실용 분야와 예술 분야의 전문 교육기관으로 성장해 왔습니다. 실용 분야의 반려동물 전공은 이천 반려동물 테마파크의 착공을 통해 한 발 더 나아가고 있습니다. 실용예술 디자인 전공 분야는 패션 디자인, 주얼리 디자인, 뷰티 디자인, 디지털 디자인 분야의 전문가를 양성하고 있습니다. 예술 분야의 전문화된 교육은 여러분을 우리나라를 넘어 세계의 별이 되게 할 것입니다. 대한민국의 스타가 세계의 스타이고 대한민국의 노래를 전 세계인이 부르고 있습니다. 현장에서 활발한 활동을 이어가는 교수님이 제자를 이끌어주는 모습을 보고 있습니다. 어려운 환경 속에서도 교직원들은 학교 행정에 밤낮 없는 노력을 헌신하고 있습니다. 꿈을 이룰 수 있는 길을 보여주는 전문학교가 되기 위해 모든 교직원은 노력하고 있습니다. 그 꿈을 이루기 위해 한 명의 노력이 더 필요합니다. 그 사람은 여러분 자신입니다. 밤새워 연습하고 또 연습하고 다시 연습하는 일이 잦을 것입니다. 신입생 여러분, 학교 생활은 나의 인생이며 내 인생의 주인공은 자기 자신입니다. 내일의 나는 오늘의 내가 만들게 됩니다. 지금 바로 여러분이 하고자 하는 것을 시작하시기 바랍니다. 신입생 여러분, 입학을 다시 한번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서울예술실용전문학교의 부학장 한혜연입니다. 서울예술실용전문학교는 전문학교 중에서 가장 오랜 전통을 가진 어, 문화예술 특성화학교로서 스타 양성과 취업 중심의 인재 양성을 하고 있는 전문교육기관입니다. 패션, 뷰티, 음악, 무용, 연기, 디자인 외에도 최근에 이제 각광받고 있는 반려동물이나 어, 방송 관련 과정들이 있고 또 높은 취업 성과로 주목을 많이 받고 있습니다. 어, 저는 이제 서울예술실용전문학교 부학장으로서 앞으로 학생들과 더 소통하고 더 발전할 수 있는 그런 어, 기회를 또 여러분께 많이 제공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학생들 어, 본인의 그 꿈에 곧 가까이 다가갈 수 있는 그런 기회를 저희 학교에서 꼭 실현하시길 바랍니다. 화이팅!
이천이십 년도 웹툰 계열 친구들 안녕하세요. 선생님하고 면접 본 게 얼마 전 같은데 이제 이천이십 년 삼월이 되어서 개강을 하게 되었어요. 앞으로 우리 조금 늦게 만나지만 늦게 만난 만큼 열심히 공부해서 꼭 훌륭한 작가가 되도록 합시다. 화이팅!
안녕하세요. 방송영상계열 계열장 임성규입니다. 서울예술실용전문학교에 오신 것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저희 방송영상계열은 미래 방송영상산업의 주역을 양성하는 곳입니다. 지금부터 여러분의 꿈과 열정을 마음껏 펼쳐보시기 바랍니다. 신입생 여러분, 화이팅!
진정성 있는 목소리와 천의 얼굴로 삶을 연주하는 배우이자 서울예술실용전문학교 연기예술계열에서 티칭 아티스트로 또 다른 삶을 살아가고 있는 전임 유창우라고 합니다. 이천이십 년도 자신의 꿈을 찾아 새롭게 본교에 입학한 신입생 여러분들 격렬히 환영합니다. 여러분들의 꿈에 한 단계 도약할 수 있는 그런 징검다리, 디딤돌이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정말 축하드립니다. 함께 놀 준비 돼 있습니다.
이공이공 신입생 여러분, 입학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우! 반갑습니다. 자, 저는 무용예술계열의 이시연 교수로서 저희 무용예술계열은요, 스트릿 댄스 과정, 실용무용 과정, 또한 choreography 과정 세 과정으로 나눠져 있고요. 뭐 말이 더 필요 있습니까? 이 연습실에서 여러분들의 땀과 열정을 힘껏 마음껏 보여주시기 바랍니다. 다시 한번 여러분들 입학을 축하드리고요. 여러분들 이 년 동안의 멋진 학교생활 부탁드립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디자인 예술계열 교수 오동아입니다. 이천이십 년 신입학을 환영합니다. 디자인 예술계열에서 현역 게임 및 디자인 실무 교수진들이 여러분들을 전문가로 이끌어 줄 것입니다. 앞으로 여러분들의 꿈을 이루기 위해 저와 또 저희 교수님들과 함께 열심히 달려봅시다. 화이팅!
안녕하세요. 서울예술실용전문학교 애완동물계열 박성철 교강사입니다. 어, 아쉽게 올해는 상황이 여의치 않아서 이렇게, 어, 카메라 앞에서 인사드리게 된 점 너무너무 죄송스럽고, 어, 많은 양해 부탁드립니다. 어, 많은 가야관에 있는 특수동물들, 그리고 미용동아리실, 훈련동아리실에 있는, 어, 많은 댕댕이들이 여러분을 엄청 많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모두 즐겁게, 어, 삼월 삼십일에 웃으면서 만날 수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다시 한번 여러분들의 서울예술실용전문학교 애완동물 계열 입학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안녕하십니까, 뷰티예술계열 신입생 여러분. 여러분의 입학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저는 뷰티예술계열의 계열장을 맡고 있는 심예원입니다. 서울예술실용전문학교 뷰티예술계열은 방송국 취업 전문학교로서 메디컬 미용학과를 비롯해 방송 스타일리스트, 무대 분장사, 공연 분장사 등의 전문 인력을 양성하고 있습니다. 다시 한번 여러분의 입학을 진심으로 축하드리고요. 활기찬 모습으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공연예술계열 계열장 한효정입니다. 먼저 무한한 가능성을 지닌 우리 신입생 여러분들 입학을 진심으로 축하드리고요. 또 두 팔 벌려 환영합니다. 어, 종합예술 분야인 저희 공연예술계열은요, 현재 현장에서 아주 활발하게 활동하시는 현장 전문가 교수님들과 함께 다양한 파트의 실무를 전문적으로 배우면서 성장할 수 있는 그런 곳입니다. 지금 우리 신입생 여러분들의 그 뜨거운 열정이 앞으로 다양한 경험들을 통해서 더욱더 눈부시게 발전하고 성장할 수 있도록 제가 애정 넘치게 이끌어 드리겠습니다. 다시 한번 입학 축하드리고요. 앞으로 학교에서 만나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실용음악 계열의 계열장 박경서입니다. 여러분들의 입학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저희 실용음악 계열은 현재 많은 공연과 매월 한 곡의 앨범을 발매하고 있는 월간 사트뮤직, 그리고 일주일에 한 곡씩 뮤직비디오를 유튜브에 올리고 있습니다. 이런 실전적 교육을 바탕으로 하는 우리 실용음악 계열과 함께 여러분들의 꿈을 향해서 다 같이 발맞춰 나아가 보도록 합시다. 자, 여러분들 화이팅!
신입생 여러분, 입학을 환영합니다. 저희 패션 예술계열은 실무에서 활동하시는 디자이너분들이 매주 나와서 수업도 진행해 주시고요. 서울 패션 위크와 같은 다양한 패션 행사에 스텝으로 참여할 수 있는 기회도 수시로 제공되고 있습니다. 여러분이 멋진 패션 전문가로 성장할 수 있도록 다양한 지식, 기술, 기회를 제공하기 위해 항상 노력하고 있습니다. 이곳 서예전에서 여러분의 멋진 꿈을 위해 열정을 다한다면 분명히 좋은 결과가 있을 거라 생각되고요. 우리 교수들도 여러분이 꼭 그렇게 될 수 있도록 앞에서 끌어주고 뒤에서 밀어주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여러분의 입학을 축하합니다.
여러분이 품은 각오와 열정만큼 주얼리 각 분야 전문가로 활동하고 계시는 교수님들께서도 열정적인 강의로 여러분을 이끌어 주실 테니 여러분은 믿고 따라오시기만 하면 분명히 여러분이 원하시는 바를 이루고 졸업하실 수 있을 겁니다. 진심으로 여러분을 환영하고 어, 입학을 축하합니다.